자, 마지막 페이지 이천이십일 년 능인고 문제 사십일 번 볼게요. 일단 문제 한번 읽어봤지? 일단 HCl 십 밀리리터가 처음에 있었고 NaOH 십 밀리리터를 넣어주고 그 다음에 KOH 십 밀리리터 넣어주고 산 하나에 염기 넣어주고 염기 넣어줬습니다. 자, 그리고 주어진 자료는 단위 부피당 수소이온이나 또는 수산화 이온의 수다라고 했어. 그럼 이렇게 말하면은 뭐인지 확실히 모르잖아. 액성이 산성이면 수소이온이 남아있을 거고 염기성이면 OH- 이온이 남아있겠지? 자, 그리고 여기에 단위 부피라는 말이 지금 들어갔거든. 이 단어를 없애기 위해선 뭐 해줘야 된다? 요 수에다가 쌤이 부피를 곱해줘야 된다라고 했어요. 그러면 요거 쌤 줄글로 있으면 뭐 하라고 했지? 표로 나타내라고 했었지? 그럼 여기 너희가 빈칸에다가 적어봐봐. 에이치씨엘이 십 밀리리터, 그다음 엔에이오에이치도 십 밀리리터, 다음 케이오에이치도 십 밀리리터 라고 할 때, 자, 그럼 가 같은 경우에는 에이치씨엘이 십 밀리리터 있는 게 끝이지? 이거 끝. 그 다음에 나는 요 십 밀리리터에다가 NaOH 십 밀리리터 추가한 거. 그 다음에 다는 여기에 케이오에이치까지 십 밀리리터 추가한 거. 요렇게 된 상황이잖아. 그리고 단위 부피당 수소 이온, 수산화 이온 수라 했는데 이 단어를 없애려면 뭐 하라고? 총 부피를 곱하라고. 그럼 가는 얼마 곱해야 돼? 십 밀리리터 곱해야 되고 나는 지금 이십 밀리리터니까 곱하기 이십, 다는 곱하기 삼십이 되는데 어차피 쌤이 비율로 곱하라고 했잖아. 그러니까 십, 이십, 삼십 곱할 필요 없이 그냥 일, 이, 삼 곱해줘도 돼. 그러니까 남아있는 이온의 수가 사 엔개다, 얘는 이 엔개다, 얘는 육 엔개다 라고 하면 되겠지. 그러니까 부피 곱해줬으니까 수소이온인지 수산화 이온인지 모르겠으나 남아있는 건 사, 이, 육이 있다. 요렇게 지금 해석을 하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가는 일단 확실한 거 알잖아. 가는 아직 아무것도 넣지 않았기 때문에 액성, 얘는 산성이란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건 수소 이온을 의미하는 걸 거지. 그러면 십 밀리리터에 몇 개 있다? 네 개 있다. 그럼 이건 사 콤마 사가 됩니다. 그러면 얘는 지금 부피 변하지 않았으니까 사 콤마 사 그대로 적어주면 되지? 자, 그럼 이제 나부터가 문제인데 나에서 남아있는 요 두 개가 수소이온인지 수산화 이온인지 모르잖아. 그러니까 만약에 액성이 산성이라면 요건 수소이온일 거고 만약에 액성이 염기성이라면 얘는 수산화 이온이겠지. 그럼 얘는 지금 이, 이가 되거나 아니면 육, 육이 되거나 둘 중 하나란 말이야. 그럼 둘 중에 뭐 해야 돼? 모르면 찍어야지. 근데 그냥 찍고 나서 쭉 갈 수 없으니까 추가 자료가 있을 거란 말이야. 뭐 어디 있냐면, 자, 다시 문제를 읽어보면 여기에 마지막 문장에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엔에이오에이치가 케이오에이치보다 적다라고 했거든. 단위 부피는 쌤이 같은 부피로 보라고 했지? 같은 부피일 때 이온수가 엔에이오에이치가 적다라는 거는 뭐 말하는 거야? 농도 말하는 거잖아. 같은 부피일 때 엔에이오에이치가 더 적고 케이오에이치 이온수가 더 크다. 이거 말하는 거지. 그러면 너희가 자, 돌아와서 요 이인지 육인지 하나를 찍어가지고 쭉 갔을 때 이 값이 똑같으면 잘 찍은 건데 잘못된 거면 다시 반대로 돌아가는 거야. 그럼 우리가 하나부터 다시 이렇게 해보자. 산성일 때와 염기성일 때. 그러니까 나가 if 아 if 어, 나가 산성이다 라고 해볼게. 색깔을 좀 진한 걸로 해볼게요. 산성이다. 그럼 산성이려면 십 밀리리터가 몇 개가 돼야 되는 거야? 여기 위에 엔에이오에이치가 두 개가 돼야 되는 거지. 두 개. 그래야 남아있는 이온수가 두 개가 될 수 있잖아. 여기 H 얘 네 개, 네 개 하고 두 개, 두 개 지워서 이렇게 두 개 남는 거지. 이거 이해됐지? 자, 그러면 다에서는 지금 남아있는 수소 이온 또는 수산화 이온이 여섯 개라 했거든? 얘들아, H 플러스가 네 개에서 엔에이오에이치, 오에이치를 지우고도 남는 수인데 어떻게 육이 나올 수 있어? 맞지? 사에서 아무런 숫자를 빼도 육이 될 수 없잖아. 그러니까 일단 다는 무조건 액성이 뭐야? 염기성일 수밖에 없거든? 여기에 네 개, 네 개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남아있는 게 여섯 개야. 그럼 얘는 가는 이게 H 플러스였다면 얘는 누구일 수밖에 없어? 오에이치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어. 그러면 얘들이 과량이라는 거고, 그러면 십 밀리리터, 십 밀리리터 두 개 합쳐가지고 사를 지우고도 육이 남은 거지. 근데 우리가 위에서 만약에 십 밀리리터가 이게 이라고 했다면 얘는 그럼 몇 개 있어야 되는 거야? 사를 지우고도 여섯 개가 남으려면 처음에 총 열 개가 있어야 되니까 얘는 십은 팔, 팔이 돼야 되겠지. 맞지? 그래서 요렇게 나왔을 때, 자, 우리 아까 가정, 우리 십 밀리리터에 얘는 지금 두 개가 있고요. 얘는 십 밀리리터에 여덟 개지. 같은 부피일 때 지금 케이오에이치가 더 크잖아. 오른쪽이 과량이잖아. 그럼 추, 처음에 요 자료가 맞는 거지. 그럼 잘 찍은 거야. 내가 처음에 if 나가 산성이 맞다고. 일부러 쌤이 반대로 한번 해볼게. 자, 바로 문제 풀 사람은 빠르게 넘어가세요. 자, if 나가 만약에 염기성이다. 그러려면 요게 남아있는 이가 오에이치 마이너스가 돼야 되니까 요 처음에 염산의 십 밀리리터에 네 개를 지우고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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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잘못했네? 처음에 if 나를 이거 산성으로 한 거 아니고, 아니다, 아니다. 제대로 했네. 자, 그럼 이번에는 여기 십 밀리리터에 네 개를 지우고도 두 개 남는 거니까 여기 육 적어야 되겠지. 맞지? 십 밀리리터 여섯 개 있다 라고 가야 되는 거고, 자, 다는 마찬가지로 무조건 액성은 염기성일 수밖에 없어. 그럼 여기 여섯 개 남았잖아. 그러면 십 밀리리터에 네 개 있는 거를 지우고도 여섯 개 남은 거니까 마찬가지로 여기 엔에이오에이치와 케이오에이치 합쳐가지고 십이 돼야 되는데 쌤이 우리 여기에서 육이 나왔지.
그러면 이번 합쳐서 십 돼야 되니까 여기는 십 밀리리터 얼마 돼야 돼? 사가 돼야 되겠지. 그래야 요렇게 사 지우고 육이 남는 거니까. 그러면 두 번째 if 가정에서 나가 염기성이잖아. 그러면 똑같은 십 밀리리터당으로 봤을 때 엔에이오에이치는 육 콤마 육이고 케이오에이치는 사 콤마 사니까 농도는 엔에이오에이치가 더 진해져 버리지. 근데 처음에 자료가 케이오에이치가 더 진하다 했잖아. 그러니까 오류가 난 거라고. 그래서 두 번째 if는 가정은 잘못된 거죠. 맞나요? 그래서 얘가 아니고 얘로 봐야 됩니다. 그러면 다시 총 정리를 하면 가는 액성이 산성이었고 나도 아직까지는 산성이었는데 다에서 이제 염기성이 되었다. 얘는 H 플러스고 얘는 OH 마이너스, 얘는 OH 마이너스가 남았다 라고 봐야 됩니다. 아니, 얘는 H 플러스 이렇게. 자, 그럼 이제 문제는 너희가 풀면 되겠지? 기역. 다에 들어있는 양이온수 비는 Na 플러스랑 K 플러스 물었잖아. 여기 Na 플러스가 여섯 개, K 플러스가 네 개니까 육 대 사잖아. 삼 대 이라고 해야 돼서 기역 틀렸고, 니은 단위 부피당 이온수, 같은 부피당 이온수는 엔에이오에이치가 두 배라고 했는데 위에서 요거 십 밀리리터일 때 얘는 두 개 있고 에이치씨는 십 밀리리터일 때 네 개 있지. 그러니까 이가 사의 두 배 아니잖아. 이분의 일 배잖아. 그래서 니은도 틀렸지. 답은 디귿만 되네. 자, 디귿 왜 맞는지 맞아볼까? 다에 가에서 사용한 에이치씨엘 십오 분을 더 넣어주면 중성이 되냐라고 했거든. 지금 다가 제일 마지막에 요거잖아. 여기에서 지금 사, 십 밀리리터에 네 개 들어있고 얘는 총 육, 사니까 열 개 들어있지. 그래서 액성 염기성이라고 했는데 여기에 가에서 사용한 에이치씨엘 십오 밀리리터를 더 넣어주면 얼마 어떻게 되냐 물었잖아. 십 밀리리터에 네 개면 십오 밀리리터에 몇 개야? 여섯 개지. 그러면 요 네 개랑 여섯 개에서 총 열 개, H 플러스, OH 마이너스 열 개. 그러면 이온수, 알제이온수 같으니까 액성 중성이 되겠죠. 그래서 답은 디귿만 되니까 삼 번이 되겠습니다.